안녕하십니까. 유월 이십칠일 목요일 정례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강경화 장관은 칠월 이일부터 삼일까지 서울에서 개최되는 제일 차 여성과 함께하는 평화국제회의에 참석하여 개회사를 할 예정입니다. 강 장관은 개회사를 통해 분쟁과 성폭력 대응을 위한 국제사회의 그간의 노력을 되돌아보고 예방 그리고 생존자 등 피해자 중심 접근의 중요성과 더불어 정부를 비롯한 시민사회의 역할과 참여의 중요성을 강조할 예정입니다. 이번 회의는 우리 정부가 작년 유월 출범시킨 여성과 함께하는 평화구상의 일환으로 개최되는 첫 번째 국제회의로서 정부 및 국제기구 주요 인사, 분쟁과 성폭력 생존자와 시민단체 등이 모여 분쟁과 성폭력 대응 및 예방을 위한 국제협력 방안을 논의할 예정입니다. 조세영 일 차관은 호국 보훈의 달을 맞아 유월 이십팔일 국가유공자와 유족분들이 거주하시는 수원 보훈원을 방문합니다. 국가유공자에 대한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고 호국 보훈의 의미를 되새기는 기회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태호 이 차관은 같은 날 외교부에서 남스라이 체랭바트 몽골 자연환경과학 관광부 장관과 제사 차 한·몽골 공동위원회를 갖습니다. 이번 공동위에서는 한·몽골 간 상호 협력을 심화 발전시켜 나가기 위한 방안에 대한 논의가 이루어질 예정이며 우리 신북방 정책의 주요 대상국인 몽골과의 교류 협력을 보다 제고하는 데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상입니다. 질문 받겠습니다.
최근에 강경화 장관님이 그 북미 대화 재개를 위한 긍정적 여건이 조성되었다라고 <clears throat> 공식적으로 말씀을 하셨는데요. 오늘 북한에서 그 외무성 미국 국장이 그 미국이 뭐 대화 재개를 앵무새처럼 외워댄다고 하여서 조미 대화가 저절로 열리는 것은 아니다 라면서 그 북미 대화의 여건이 굉장히 좋다고 했던 우리 그 정부의 입장을 정면으로 반박하는 성명을 냈거든요. 그리고 또 그 성명에 보면 남조선 당국자들이 북남 사이에도 다양한 교류와 물밑 대화가 진행되는 것처럼 광고하고 있는데 그런 것은 하나도 없다라고 정면으로 그 배치되는 그 성명을 냈는데 이에 대해서 그 정부의 입장을 알고 싶습니다.
예, 그 긍정적 여건에 대해서는 정부가 여러 계기에 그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방금 언급하신 그, 어, 그 성명에 대해서는 어, 제가 지금 별도로 말씀드릴 사안은 없습니다.
어, <clears throat> 오늘 오후에 스티븐 비건 미 국무부 대북정책 특별대표가 방한을 하는데요. 우리 외교부 인사와의 면담 계획 같은 게 정해진 게 있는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어, 최근에 그 미국 대사관에 그 우리 국민이 이제 차를 타고 돌진하는 사고가 있었는데 이와 관련해서 우리 외교부의 입장이 궁금합니다.
예, 외교부 일정에 대해서 제가 대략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에 대한 대답입니다. 이도훈 그 한반도 평화교섭본부장은 아, 트럼프 대통령 방한에 앞서 어, 오늘 유월 이십칠일부터 일요일인 삼십 일간 방한한 비건 대표와 함께 아, 내일 유월 이십팔일 한미 북핵수석 대표 협의를 가질 예정입니다. 아, 동협의에서 북미 대화 재개 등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의 실질적 진전을 위한 양국 간 공조 방안에 대해 심도 있는 협의를 가질 예정입니다. 아, 두 번째 질문은 그 이틀 전이죠. 유월 이십오일 주한미 대사관에 대한 그, 아, 차량 돌진 사건에 관한 것인데, 정부는 아, 동사건이 발생한 데 대해 아, 우려를 표합니다. 그리고 경찰 조사에 대해 결과에 대해 주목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경우에도 아, 외교 공간에 대한 위해나 공격은 정당화될 수 없으며 정부는 외교 공간을 보호하기 위한 최대한의 노력을 계속해 나갈 것입니다. 앞으로 외교 공간의 안녕을 교란시키는 행위를 철저히 방지토록 할 것이며, 이러한 행위를 범한 개인이나 단체에 대해서는 관련 법과 규정에 따라 엄중하게 조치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 더 여쭙고 싶은 게 어, 미 대사관이나 혹은 다른 나라 대사관이 우리나라에 있는 다른 대사, 다른 나라 대사관이 이런 식으로 공격받은 전례가 있었나요?
예, 뭐 아주 오래전 얘기지만 뭐 방화 사건도 있었던 것 같고요. 뭐 역사상 그, 에, 쭉 있었던 것 같고, 최근에도 차량 돌진 사건이 또 한 번 있었던 걸로 저는 기억이 됩니다. 아, 확인해서 어, 추가로 말씀드-, 별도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예전에 문의드렸던 내용인데요. 그 북한 인권 그 대사 관련해서 지금 이 년 가까이 그 지명되지 않는 이유, 그리고 그 대외 증명 대사 그 제도가 계속 좀 검토 중인 그 이유, 그리고 왜 그 제, 그 제도를 검, 저 개편하려고 하는지에 대해서 그 확인된 부분이 있으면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 지연된 이유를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요. 아, 제가 다시 한번 그 대외증명 대사 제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외증명 대사는 아, 정부의 외교활동 지원을 위해 필요시 민간 전문가에게 특정한 목적과 기간을 정하여 대사의 대외증명을 부여하여 외교상 업무를 수행하게 하는 제도입니다.
이 제도의 취지에 따라서 어, 임명 분야를 결정하고 새로운 분야에 대한 뭐 신규 임명 등등 아, 이런 것들을 다 포함해서 대외증명 대사를 정부의 외교 활동에 적극 활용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그 방향에서 검토되고 있는 것이지 지연에 대한 그 설명 답변을 드린 건 아닙니다. 예.
그러면은 북한 인권 대사가 지금 그 외교부의 그 활동의 목적에 그 부합하지 않는다는 판단 때문에 지금 다른 방편을 뭐 모색하고 있다라고 이해하면 되나요?
에, 그렇지는 않고요. 검토해 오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이상 질문 없으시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